자, 저도 그러면은 사플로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15,000 다이아를 벌어보겠습니다, 제가.
제발 떴으면 좋겠다. 그래도 정말 떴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사운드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플.
과연.
오!
어?
오!
오! 오,
떴어.
와, 대박.
떴다 이거. 소리 좀만 더 키워주시겠어요?
아, 예.
떴다.
야, 송소희! 일로 와봐. 소희야.
예.
너랑 오빠랑 4대가 맞는지 안 맞는지 봐야겠어. 지금 너 들어오고 오빠 지금 플레이 이빠이 들어갔거든? 이게 과연 네 탓인지 아닌지. 네가 너 플레이어 banker 뭔지 알아?
네, 알아요.
알아? 바카라 해봤어?
옆에서 본 적은 있어요.
믿는다. 어디? 플레이어가 파란색이고 banker가 빨간색이야. 어디다 갈까?
뱅커요.
Banker?
네.
근데 원래라면은 그림이 여기거든. 플레이어거든.
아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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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색깔이, 그림이.
여기에 나올 것 같아. 그림 빨간색이.
네.
오!
맞았어요? 아, 나 살았다.
자, 한 번 더요.
아니, 한 번만 하면 안 돼요?
아니야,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요번에 이거 맞추면 오빠 본전이거든?
소희 오늘 이쁘네.
이번에 파란 거! 이번에 파란 거!
플레이어?
예.
어? 영어! 아. 어?
예? 8, 9. 에이.
아직 몰라. 영어 나오면 이기잖아. 아니야. 본전이야. 아직 안 끝났어. 어디?
하나.
파란 거?
네.
제발, 영어. 그렇지.
이제. 오, 땀나. 오!
진짜, 진짜로 하는 거야.
오, 진짜 땀나네?
진짜로 하는 거라고. <laughs> 어디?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야! 구 씨발! 그렇지! 나이스!
뭐예요?
잘했어, 잘했어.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그 호형호제 합방 이렇게 모인 건 아마 처음일 거예요. 그죠? 다들 아실 겁니다. 일단은 수삼이고요.
안녕하세요.
예, 그리고 빅보스.
네, 안녕하십니까.
예, 그리고 우리의 여신 소희.
안녕하십니까.
예, 이렇게 해가지고 총 4명의 이제 호용호제입니다. 오늘은 일단은 호용호제 쿠폰 이벤트를 먼저 진행을 할 겁니다. 호용호제 쿠폰 이벤트입니다. 그러니까 리니지의 TJ 쿠폰이 있잖아요.
네.
예, TJ 쿠폰처럼 TJ 쿠폰이 뭡니까?
날린 거를 다시 복구해주는.
그렇죠.
택진이 형의 쿠폰.
예. 줄이 그 저기로 영어 이니셜로 해서 TJ 쿠폰인데 제가 이제 만든 게 이제 DG의 쿠폰이에요. 도구의 쿠폰.
DG.
예.
돼지.
돼지는 아니죠.
<laughs> 내가 방금 그거 하려고 했는데, 난 참았다.
<laughs>
예.
<laughs> 좋은 날이니까 웃으셔야 됩니다.
<laughs>
<laughs> 예,
웃어주세요.
예,
도구의 쿠폰.
네.
적인데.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거는 사실상 그냥 뭐 거의 100만 원을 그냥 지원해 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자, 3, 2, 1, 고! 자, 윤정재님이고요. 기르 서버 8 광풍을 질러달라고 하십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윤정재님 소희가
생일이래요.
생일이.
오늘 또 생일이라고 하네요. 생일빵으로 그냥 예, 오지게 그냥 강화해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기르타스 육섭.
어?
우리 또 야, 어떻게 또 소희랑 소희야 좀 일로 와.
고향, 아니 고향이란다. 우리 예.
야,
일로 가까이 와.
어, 혈이 없으십니다.
야,
무혈이죠.
일부러 탈퇴.
아이디 너무 좋다.
<laughs>
오, 비각인이네.
광풍의 도끼.
이거 얼마인지 좀 봐주실래요?
예.
시세 한번 볼까요? 거래소?
아유, 우리 기르타스 육섭 형님들 반갑습니다.
15,000원.
15,000원.
왜요?
아니, 아니요.
왜 아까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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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요.
얘는 2만
아까워 보이는데?
아, 예.
다이아예요.
그러니까.
아, 근데 생각보다 세네요.
네.
<laughs>
생각보다 좀,
그러니까
아, 저도
팔광풍이라 그래가지고.
띄우면 되죠.
아, 그럼요.
예.
무조건 띄웁니다.
그럼요, 무조건.
아,
아, PK 좀 보라고 하시네요.
아, PK요.
이게 PK
예.
근데 여기는 뭐 거의
많이 죽으셨네.
아이고야.
아이고.
예, 그러면은 제가 우리 킹님 거를 제가 이번에는 띄워드릴게요.
갑시다. 이번에 혹시 사플 하시나요?
예, 저도 똑같이 사풀로 비각인으로 갔다가, 예, 비각인으로 해야죠.
사플 좋습니다. 비각인 데이로다가 좋습니다.
야, 비각익은 비각인이다.
자, 저도 그러면은 사풀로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15,000 다이아를 벌어보겠습니다.
귀가 안 좋아.
제가.
귀에서 진물 나오거든.
가겠습니다. 강화, 시.
제발 떴으면 좋겠다. 그래도 정말 떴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주사위는 던져졌고요.
자, 사플.
사운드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
어?
오!
오! 오,
떴어.
와, 대박.
떴다 이거.
계속 쓸러?
오!
떴다.
뜬 거야?
축하드립니다.
눌러보세요.
미리 축하드립니다. 생신 축하드려요. 생일이 아니라 생신이요.
소리 좀만 더 키워주시겠어요?
아, 예.
떴다.
어?
시원하게 한번 눌러주시죠.
헛!
아, 자, 브금 틀어주세요. Heroes Tonight.
야,
여신소희 바로 그 위에 있습니다.
아, 예, 영어를 몰라서.
야!
와!
야,
앉으세요.
아니 이게 8짜리가 15,000원이면 9짜리는 얼마야?
자, 오늘 윤정재님 생일인데, 잠깐만.
그러니까요.
윤정님 생일날 소희가, 그리고 또 우리가 또 같은 기르타스 유저로서 우리 윤정재 킹님께 구광풍을 선사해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와!
잡았어.
아이고, 야.
영롱하다.
자, 하나 개인적인 질문 물어봐도 되나요?
네.
이게 떠서 좋은 건가요? 아니면은 15,000 다이가 굳어서 좋은 건가요? 솔직히.
떠서 좋습니다.
아, 역시 솔직해요. 예, 여러분. 송소희티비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